하다는 역시 강해.
아야, 친구.
<laughs> 이제 하다는 친구들의 놀림받는 어어 왕따가 아니에요.
짜잔. 아, 손, 내 손. 엄마 손이니까.
손 하단.
짜잔. 엄마 슈퍼맨이야. 하다 슈퍼맨이야.
음, 음, 짜잔. 나는 아름유치원 햇살반 송아리예요. 친구들은 가끔 내 이름을 가지고 놀려요. 송아리는 항아리, 항아리는 송아리래요. 그때마다 속상하기는 하지만 나는 내 이름이 참 예쁘다고 생각해요. 우리 반에는 멋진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어요. 바로 강하다예요.
내가 벌새.
그런데 하다는 이름처럼 강하지 않아요. 매일매일 반 친구들에게 놀림만 당하고 어쩔 때는 키 큰 애들한테 맞기도 해요.
나 근데 나 친구. 나 근데. 이 케이 케이 너밖에 받아.
지난주에는 하다랑 내가 짝이 되었어요. 아유, 냄새!
리 하.
선생님, 저 하다랑 짝 안 할래요. 하다 몸에서 냄새가 나요.
뭐
나는 코를 움켜쥐고 선생님께 말했어요. 내 말에 하다는 고개를 푹 떨구고 나 혼자 책상으로 걸어갔어요. 나 혼자 책상은 하다만 앉는 자리예요. 아무도 하다 옆에 앉으려 하지 않자 친구들이 하다를 위해 만든 자리지요.
됐다.
쓰기 시간에도 만드기 시간에도 점심시간에도 바깥놀이 할 때에도 하다는 늘 혼자예요.
어, 전부 털이야.
우리 반 남자애들은 참 이상해요.
여기 어, 아이 아니다.
자기들끼리 놀다 심심해지면 하다를 괴롭히는 거예요.
어, 아가. 음,
하다는 까마귀하고 친할 거야. 까, 몸이 까맣잖아. 킥킥킥. 남자애들이 막 놀려대도 하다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울기만 해요. 또 어떤 날에는 복도를 지나가다 툭, 화장실에서도 툭,
나바차 반세.
집에 갈 때에도 툭, 자기들이 심심해지면 툭툭 한 대씩 쥐어박아요.
너무 푸케. 응, 나 부크리. 푸. 번지. 나 빵. 빵.
하다를 싫어하는 건 여자들에도 똑같아요.
음, 나머지 팍팍.
글쎄, 하다가 근처에만 오면 냄새가 난다며 버럭버럭 화를 내요.
나, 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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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부터 헤이.
하다는 마음씨가 착한 걸까요?
나, 파, 파, 버지는.
아니면 바보일까요?
내가, 나, 파, 파, 버지는. 나는, 오케이.
나 같으면 한바탕 싸웠을 텐데 하다는 고개만 푹 숙이고 아무 말도 안 해요.
네, 네, 가자. 음.
바로 어제 일이었어요. 개구쟁이 세모가 가만히 있는 하다의 머리를 때리는 거예요.
음.
정의의 송아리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하다를 왜 때리는 거야? 그랬더니 세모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음, 아따, 아따. 너, 김.
하다랑 항아리랑 얼레리 꼴레리래요.
음. 엄마 울어였어요.
세모. 어, 세모의 놀림에 나는 너무너무 슬퍼 엉엉 울었어요.
음. 아. 어, 아파.
어? 어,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개구쟁이 세모가 책상 위에서 장난치다 떨어졌어요. <gasps> 바닥에 쓰러진 세모가 아프다며 엉엉 울어요. 우리가 너무너무 당황했어요. 갑자기 하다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세모를 업고 보건실로 달려가는 거예요.
야! 나 달려라.
우리도 하다를 따라 뛰어갔지요.
음. 좋아, 간다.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여기 또, 어탕, 나갔던, 음, 또,
다친 친구를 업고 보건실로 달려간 하다가 아주 훌륭한 일을 했다고요. 햇살벌 친구들은 하다가 참 멋지다며 엄지손가락을 쑥 내밀었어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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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렇게, 이, 나 대배 와지.
이제 하다는 친구들에게 놀림받는 왕따가 아니에요. 음, 이름처럼 진짜 강하고 멋진 우리들의 친구예요.
대배. 어떤 것, 어떤 것 집에 대배, 궁금하게, 궁금해.
멋져? 음, 멋져? 아하. 그런데 있잖아요. 하다한테 이 말은 꼭 전해주고 싶어요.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몸을 씻고 다녔으면 한다고요. 그럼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훌륭한 하다가 될 수 있다고 말이에요.
음, 어, 에이, 있잖아. 나나 타이.
짠!
오.
끝.